되게 싸게 샀다. 마, 만족. 가자. 그린 키트만 나오면 돼요. 와우, 바로 나오네? 뭐지? 와, 뭐야? 와! 야, 그린 키트 계속 나오는데? 각이다. 나이스! 어! 스나 게이드. 아니, 세이버류 스나 없었는데. 나이스. 게이득이에요. 나이스, 또 그린! 오, 뭐야! 그린만 뜨네? 레전드다, 오늘. 뭐야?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그린만 뜨네? 오, 뭐야! 야, 야, 진짜 뭐야! 강화 네 번 할, <laughs> 뭐야, 이거. 아니, 운영자님, 방풀하세요? 그린만 주네? Nice blue. 강화하겠습니다. Italian shotgun. Nice! 바로 강화! 어우씨. 겁나 좋아요. 와! 와! 또 강화했다! 삼 스택, 삼 스택, 삼 스택! 와! 운영자님! 어, 뭐야! 야, 이거 당장 사겠습니다. 와, 이거 다 사야 돼, 이거. <laughs> 제가 받, 받을게요, 이거. 받겠습니다. 이거, 이거 살게요. 아, 이거 당장 사야 돼, 씨. 아까 일 점 일. 아, 이거, 이거 살게요, 그냥 일단. 일 점 일, 일 점 일 또 누를게. 계속 돌릴게요, 그냥. 야, 씨, 안, 안 나와. 야, 야, 안 나온다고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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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까지, 아, 강화까지 하면 성공이야. 아, 나이스! 와! 아, 진짜 나만큼 경매 꿀 빤 사람 없을 거야. 이거 진짜 역대급이에요, 역대급.